한국에서 고등학교 졸업한 후에 17년을 미국에서 보냈는데요. 저는 원래 호텔 경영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레스토랑에서 일할 기회가 있었는데 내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어 사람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요리에 관심이 생겼고 그렇게 저는 셰프가 되었습니다. 수년간 뉴욕에서 프렌치 요리를 해오다가 새로움이 필요하다 느꼈고 제 인생의 새로운 여정을 모국인 한국에서 찾기로 했습니다. 저는 본래 한국 사람이니까 여기서는 한식을 해야겠다고 생각했고요. 근데 막상 부딪혀 보니까 뉴욕에서 했던 요리와는 많은 부분이 달라서 어려움을 많이 느꼈습니다. 음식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해서 더 알아갈 필요가 있다고 느꼈고요. 그래서 요리할 때가 아니면 대부분의 시간을 한국을 알아가는 데 쓰고 있습니다. 국내의 많은 작가분들과 협업하기 때문에 영감을 얻기 위해 박물관이나 갤러리, 다른 레스토랑이나 도자기 상점도 방문하는데요. 정소영의 식기장도 그런 곳 중 하나입니다. 정소영의 식기장에는 자연으로부터 영감을 받아 만든 도자기들이 있습니다. 랑프레시옹에서 사용하는 tableware는 정소영의 식기장의 작품이고요. 정소영 선생님과 음식에 어울릴 만한 그릇의 형태와 텍스처에 대해서 많은 대화를 나누곤 합니다. 처음에 선생님은 제가 프랑스 음식을 거친 사기 그릇에 담는 것에 대해 우려를 많이 하셨습니다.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저의 방식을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선생님의 식기장으로부터 많은 영감을 얻습니다. 랑프레시옹을 처음 열었을 때 저는 한국의 미식과 그 가능성을 전 세계에 소개하고 싶었는데요. 여행을 다니며 한국의 많은 음식을 접하고 또 한국의 문화를 공부하면서 점점 한국의 요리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의 요리를 생각해보니 숙성과 발효가 떠올랐는데요. 된장, 간장, 고추장을 빼고 한식을 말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식의 발효라는 컨셉을 프렌치 요리에 접목하기로 했습니다. 한국에 살면서 더 알게 된 사실은 사계절이 매우 뚜렷하다는 점인데 그런 뚜렷한 계절감은 음식, 재료뿐만 아니라 문화도 해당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앞으로도 보다 다른 시각으로 한식을 바라보려 합니다.